안녕하세요, 영민입니다. 자, 오늘은 이거 짝퉁 레고 피규어, 이건 2,000원짜리인데 크라운마트에 파는 구하기 힘든 거지만 짝퉁입니다. 일단 이렇게 멋있게 생긴 어벤져스 종류가 있습니다. 이거 멋있어서 이걸로 한번 사봤는데요. 멋있습니다, 아주. 그럼 한번 까보겠습니다. 짝퉁 레고 피규어. 이게 왜 이렇게, 이거는 설명서도 있어요. 이렇게 설명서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한번 뽑아볼게요.
영훈이 이거 이따 주고.
이게 있고요. 한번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훈이 물 좀 줄까? 물 먹을까, 영훈이?
나는 이거를 이렇게 낍니다.
영훈아, 우리 영훈이 마마 좀 먹을까?
껴주세요. 낀 다음에
이거 저기?
이거.
영훈아, 손 씻어.
너의 평온함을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영희야.
자, 만들고 있습니다. 저거. 제 여행을, 그래서 제주도 여행을 갔는데 이거는 한 4탄이라 볼 수 있죠? 인천공항 1탄이랑 인천공항, 아니 인천공항 김포공항 1탄이랑 김포공항 2탄, 그 다음에 김포공항 3탄이, 아 김포공항 3탄이 아니라 제주도 3탄이 해물라면 먹방이 있을 거예요. 4탄은 이제 레고 피규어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야, 넣어라. 넣어놔, 이거.
뭐야?
야, 이거 안.
뺀 다음에
뭐야 그게?
떡볶이 먹어야겠구만.
어, 영민이 떡볶이 주려고. 샀어?
응.
언제?
섞어.
그거 또 가졌어.
아니 언제 샀어?
제부, 이거 우리 마지막으로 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봐봐.
아, 재훈이는 아까 술을
아니,
문어.
별로 못 먹었지. 문 열어놔.
어, 술을 안 먹었잖아.
아니 오늘
오메.
이거를
아니 먹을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아, 오늘은 이제 빨리 들어왔으니까 좀 더 놀다 자야지.
하고 다시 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건 계속 연속으로 해볼게요.
자, 희진아, 너.
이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아니 재훈아 이것도 한 잔 먹고 그러면 먹고.
잠깐만, 나 조금만.
응. 이 냉동에다 잠깐 넣어놓을까?
어.
어, 응, 살짝.
어, 살짝, 잠깐.
냉동에.
뺀 다음에
오메, 오메, 숙회.
그래, 문어 숙회 좋아한다며, 니네 신랑.
응,
그래서 어떤 애들은 딱 왔는데,
응,
그 기집애들이 딱 알고는 그거 몇 가지 있는데 문어숙회 딱 빼고 저기 그
응.
아, 주문을 해? 따로?
아니 그거 딱 이렇게 몇 팩을 해놨는데 지가 딱 고르는데 문어숙회를 맨 처음에 딱 보더니 아 이거 말고 그 우리 이거 뿔소라하고 해삼 먹자 그러더니 그걸 딱 드는 거야. 그래서
언니 같은 사람이네.
뺀 다음에
어 그래 니는 그거 갖고 가라. 우리 먹었으니까 나는 문어숙회만 갖고 가겠다.
응, 어.
그랬지.
우리 먹었을게.
뺀 다음에 이거를 껴주고
언니,
야 이거 좀 여기다 넣어놓을까?
이거를 여기 넣어줍니다.
좀 샀지, 그치?
어 이거 여기다 넣어놓을까?
어, 응.
좀 시원하게 먹을까? 원래 이건 시원하게 안 먹어도 되는데 안
이거 꽤 미끄러지잖아.
그 다음에
먹어도 되는데 그래도
어, 좀 시원하게.
이거를 여러분 일단 이거 완성했습니다. 이 뭐 날개 부분인 것 같아요. 이거 똑같이 해줍니다. 근데 반대로 하는 거네.
식용유는 이걸로 충분할 것 같은데 이게 어, 그치.
충분해.
근데 혹시 모자르면 아니
뭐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를 장착하고
고등어도 튀기고 같이 튀기면 모자랄까 봐.
모자라지 당연히.
그치? 그래서 하나 더 샀다고.
알았어. 그거 남으면은 갖고 가면 되니까.
어, 그니까. 잘했지?
알았어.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저기 위에 올라갔더니 여기 위에 있잖아. 올라갔더니 시동 풀빌라라고 있어.
저 못해줘서 죄송합니다. 못 보여줘서.
풀빌라. 그래서 이렇게 봤어. 헉, 구조 거기도 장난 아니야.
그래.
재원아, 여기 위에 올라갔더니 풀빌라라고 써 있어. 그래서 부엌이 이렇게 봤거든 내가.
그 다음에 이거를
구조가 전망이 더 죽여. 여기 위에.
아, 그러니까 그 2층짜리야. 2층을 다, 그러니까 아예 집을 2층을 쓰는 거야.
2층짜리야?
그거 원래 가격은 34만 원인가 그래, 그게.
완전 구조가 너무 좋아. 보니까 식탁 이만해 언니. 식탁도 이만해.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아예 2층짜리. 그러니까 그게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가족이랑 다 왔을 때
그게 제일 큰 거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
이게 두 번째로 큰 거야. 그리고 여기 옆에가, 아니 옆엔가가, 아 여기 위에가 세 번째로 큰 데고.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요, 여러분.
오케이.
날개 엄청 커요.
이거 차에다가 넣는 방향제 용도 아니야 언니 이거?
그 다음에 이거를
차에다 모가처럼?
이거를 딱 장착을 해줍니다. 그다음에 이거를 장착을 해주세요.
이 물티슈를 왜 샀어?
그냥 나 필요할 것 같아서.
그다음에 해주면 이제 완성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물을 하나 더 잘 사갖고 온 거야.
진짜 멋있네요.
반병 남았어.
우와.
반병 남았어.
자, 이렇게 되는데 날개가 분리돼요. 이렇게 날개가 분리돼가지고
편하기는 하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아, 맞다. 그 전에 이거를 장착해줘야 돼요. 와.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영원아.